네. 추석을 맞이해서 앞으로 우리가 추석 때 많이 팔려고 지금부터 쑥 송편을 예, 출시합니다. 와, 참 예쁘게 만들었네요. 강원도 송편은 네, 이런 모양이에요. 이 안에는 이제 서리태콩이 들어갔습니다. 네, 쑥 송편은 씹는 속 식감, 식감이 예, 일반 납작한 쑥개떡보다는 조금 더 어, 느낄 수가 있지요. 네, 손이 더 많이 가고요. 네. 와, 이것은 이제 이렇게 뜨거운 상태로 어, 찜기에서 찐 상태에서 넣고 바로 라셀르 냉각기에 예, 들어가는 장면을 저희가 오늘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이렇게 뜨거운 채로 네, 김이 펄펄 나는 네, 그 상황 그대로 저희는 지금 어, 마이너스 사십 예, 냉각기로 직행하고 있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네, 글로 들어가면 되겠죠. 네, 똑바로 네, 됐습니다. 와, 진짜 여기 들어갔다만 오면 훨씬 더 어, 쫄깃하고 어, 아기 엉덩이 살처럼 부드러운 네, 그런 쑥개떡으로 어, 다시 태어납니다. 이제 저희 쑥개떡이야는 어, 그냥 바로 한 쑥개떡이 제일 맛있다. 여기에서 이 냉동고에 들어갔다 와야만이 예, 최상의 맛을 예, 느낄 수가 있는 네, 그런 상태로 변신을 했습니다.